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로는 말이에요. 우리가 말하고 나서 그것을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거잖아요. 둘째는 쏜 화살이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화살 쏘고 싶으시면 저기 우리 창룡문에 가시면 화살터가 <laughs> 있습니다. 한번 쏘아보시기 바랍니다. 화살 쏘고 나서 아 이거 잘못 쏘았다고 그 날아가는 화살을 다시 잡고 돌이킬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가 우리의 시간, 세월입니다. 세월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살아오신 여러분의 세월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 번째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정말 잘 살았는가라고 여러분들 스스로 평가하실 수 있는 그런 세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까? 두 번째, 쏜 화살. 이것은 여러분들 한번 창룡문에 가서 화살 쏘고 <laughs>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첫 번째가 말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는, 그 말은, 언어는 존재의 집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 하는 것이, 그것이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역으로 내가 어떤 말을 들었을 때 그 말이 큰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 말이 큰 상처가 되기도 하죠. 근데 이미 뱉은 말을 우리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이 이렇게 소중한 것인데, 자, 여러분, 저는 우리의 언어, 우리의 말이 소중하다라고 여러분의 말씀을 하면서 세상의 격언이나 속담 같은 것을 이야기하면서 제 안에 드는 생각은 정말 중요한 말이 있다 말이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넣어주시는 말씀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기록된 말씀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여러분, 말씀이 이렇게 문자화된 이 말씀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고 곤핍하고 핍절할 때 우리를 살리는 것이 정말 풍요로운 물질이나 어떤 환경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신 분들은 아마 그것을 느끼시고 동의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하는 동역자이며 한참 후배인 디모데에게, 오늘 디모데후서 말씀은 바울의 거의 말년에 쓴 책이거든요. 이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일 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사역을 하실 때, 공생애 사역 삼 년의 사역을 하실 때 다른 사역하신 것이 아니라 말씀을 전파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반문할 수 있을 거예요. 주님이 병고침의 사역도 하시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주님이 치유의 사역을 하셨습니까? 뭐 좋은 약을 통해서 병원에 안내함으로? 아니, 그런, 그런 시설도 없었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직 말씀으로. 주님은 오직 주님의 이 마음에서 가슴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에 감동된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역을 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잘 전하든지 못 전하든지 저는 이 강단, 이 말씀이 이 교회의 본질이고 여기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교만이 아니라 제가 어릴 때부터 배워온 그런 목회에 대한 선배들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제 자신이 느끼는 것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다른 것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잘 전파하라. 너가 말씀을 전하기 싫을 때, 때를 얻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 주셔서 바로 이 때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할 때는 더욱더 그렇게 하라. 여러분, 삶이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문제에 봉착했을 때 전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전할 때 듣는 자들 안에서 그 마음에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 그 생명을 살리는 역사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을 전하는 것, 이것은 말씀을 듣는 것과의 상관관계 속에서 계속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듣는 것도 소중하더라고요. 전에 산불 났을 때, 경상도 산불 났을 때 저는 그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집에서 티비를 켜면은 이 산불 속보를 보게 되는데 새벽이 돼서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영덕과 어느 지역에 불이 이만큼 진화가 되었다, 몇 퍼센트 진화가 되었는지 계속 보게 되고. 여러분, 한 민족이라는 건, 나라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세계 곳곳에서 그런 재해가 있을 수 있어서 걱정도 되지만 이 나라 이 땅에서 그런 일이 있을 때 더 염려가 되고 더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제가 느낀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듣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구나. 어떤 듣는 자로서의 무력감 같은 거예요. 정말 그 현장은 기자가 가서 여기가 지금 불이 나고 있는데 아직 소방차가 도착 못했습니다 하면서 연기 자욱한 것을 비춰줄 때 너무나 다급한데 난 이것을 티비를 보고 있다는 내 자신, 소식을 듣기는 하는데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들에 대한 묵상들, 생각들 하면서 듣는 이의 무력감 같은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세상의 소식이나 정보 같은 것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전혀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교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때로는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전파하지 못할 때, 가장 적절할 때, 필요할 때 그 말씀을 들어야 될 영혼이 그 말씀을 듣지 못할 때 그 영혼이 핍절할 수 있고, 짧은 인생 하나님 말씀에 은혜 받고 도전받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는 인생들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들만의 책임이겠느냐? 이거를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파하라. 전파. 말씀을 듣지 못해 구원받지 못하는 영혼들에 대한 책임이 저들에게만 있지 아니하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여러분, 듣는 것 소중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무조건 말씀을 들읍시다. 말씀을 들읍시다. 말씀을. 여러분, 밤에 잠 잘 안 오시는 분, 불면으로 고생하시는 분 계신가요? 때로는 그 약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여러분 밤에요 주무시기 잠 안 오면은 하나님 말씀 읽어보세요. 그러면요 잠이 살살 잘 와요. 때로는 들으세요. 그냥 이렇게 읽기 어려우면 침대 같은 데서 들으면서 자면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그게 연속이 되어서 좋은 꿈도 꾸기도 합니다.
영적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말씀, 기도, 영, 영적인 귀한 꿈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부터 난다. 이건 너무나 소중한 로마서에서 바울이 강조했던 말씀인데, 그런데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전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느냐? 어떻게 그들이 말씀을 들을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전하는 자가 없다면 누가 그 말씀을 전해야 되겠느냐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말씀을 모르는데, 그 말씀에 깜깜한데 어떻게 말씀을 그들이 전해요? 오늘 먼저 은혜 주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은 우리가, 그 말씀, 그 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고 믿는 우리가 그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 아니냐. 누가 하느냐? 디모데야, 너는 말씀을 전해라. 그런데 이 과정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곧바로 이어서 디모데에게 권면한 말씀이 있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해 놓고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계하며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선물 주십니다. 두 가지 선물. 하나는 말씀 선물을 주세요. 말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종살이하던 저들에게 자유함을 주시고 나서 시내산에서 저들은 광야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 그 먹는 것이 대단하지 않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불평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룩하신 말씀을 시내산에서 돌판으로 주셨어요. 그건 위대한 선물이었습니다. 근데 그 선물을 저들이 따라 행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선물 주셨는데 저들이 그 선물을 선물답게 가치 있게 그 말씀을 붙들고 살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선물이고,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전파하는 과정을 통해서 주시는 또 하나의 선물이 바로 우리 내적인 신앙의 성숙을 위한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 여러분, 바울은 말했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근데 오늘 말씀, 말씀을 전파하고 때를 못 얻더라도 전파라고 하는 바울이 오래 참으라 이 말, 범사에 오래 참으라 이 말을 하거든요. 이건 뭐냐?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거부하고 거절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날 터이지만 너가 결코 그것 때문에 낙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오늘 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때가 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사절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게 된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던 시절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개인 욕심 따라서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하기보다는 세상의 소리를 듣기 원하는 것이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도전이 있고 부딪힘이 있고 갈등이 생길 수 있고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하더라도 너는 오래 참아야 된다. 말씀을 전파하는 전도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명, 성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오래 참음이라. 사랑의 성품의 첫 번째가 오래 참음일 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전도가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성품도 오래 참음. 자, 여러분 오래 잘 참으시는가요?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질문해 볼게요. 당신 잘 오래 참으십니까? 던져보세요. 장로님 오래 참으십니까? 한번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잘 못 참아요. <laughs> 이런 답변들만요. 여러분 그런 노래 있잖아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뭐 이런 유행가 가사가 있어요. 저는 이 자리에서 이 거룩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세상 가수의 그 말 한마디를 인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무조건 오래 참아야 돼요. 화가 나고 힘들어도 감정이 폭발해도 참아야 돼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족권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낙심치 말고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안에서 화를 일으키지 마세요. 성령으로 여러분 소방수 역할을 해야 돼요. 오래 참아야 돼요. 그래야 그 말씀이 결국은 누군가의 마음에 꽂혀서 그 말씀이 그 심령 안에서 생명으로 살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바울은 오래 참으라. 그런데 여기서 더 넘어가서 오늘 오 절 말씀에 고난을 받으면서까지도 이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바울은 권면합니다. 오늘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네 직무를 다하라. 최선을 다하라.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고난을 받더라도 이 전도자 일만큼은 너가 버려서는 안 된다. 사랑하는 아들 같은 디모데야, 제발 부탁이다. 너가 말씀에 창념하고 그 말씀을 어떤 순간에도 붙들어라. 자, 이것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저기서 우리 비전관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야 될 말씀이 아닐까.
이번에 우리 영아부 영유치부 수련회 하는데요, 제가 너무나 감동이 된 사진이 몇 장 있어요. 애기들이요, 제가 부임했을 땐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태어나서 기저귀 차고 있었던 애기들이 벌써 네 살, 다섯 살 돼가지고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한쪽 손을 이 가슴에 대고 이러고 기도하더라고요. 제가 너무나 기가 차더라고요. 저도 요즘 이렇게 기도 안 하는데 가슴에 손을 얹고 이 한쪽 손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더라고요. 나중에 원하시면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 사진 보여드리면 제가 아유, 강성률 목사님 저 애기들만 좋아하나 봐 이럴까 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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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 그걸 가르쳐줘야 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은 끓는 마음으로 바울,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어떤 순간에도 전도자의 일을, 말씀 전하는 일을 버리지 말고 최선을 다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급이 있을 것이다 말합니다. 바울은 이제 곧 순교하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 디모데후서가 가장 마지막 쓰여진 책이거든요. 나는 최선을 다해서 달려갔다 고백하고, 그래서 나는 결국 저 하나님 나라에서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오늘 본문 말씀 읽어가다 보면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할 때 세상의 사람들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말씀, 말씀을 드려야 되고, 어떤 학자나 어떤 목회자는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참 불편한 이야기인데 교회 안에 불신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성경책 들고 다니고 모습은 보이는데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은 불신자. 그냥 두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도와야 하잖아요. 이를 위해서 저는 제자 훈련도 하고 제자 양육도 하고, 지난 이 년간 일 년 동안 쉐마학교 거의 사십 주 이상을 강의하면서 저는요, 때로는 신구약 중간사를 할 때는 도서관에 가서 신학교 가가지고 살면서 책을 여러 권 읽으면서 강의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 가을에는 제 영상 쉐마학교 강의를 창세기부터 다시 여러분들께 틀어드리려고 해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말씀을 놓치지 않고 그 말씀을 전하는 자들, 그 전하는 자들이 세상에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저는 제가 해야 될 것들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이 전도에는요, 절대로 실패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오늘은요, 우리 서로 많이 격려를 하고 다짐을 옆 사람에게 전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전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 망신당하는 거요, 이거요. 사람에게 망신당하는데요, 하나님께는 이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너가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너가 감추며 살았냐? 나는 세상에 나가서 내 이름 예수 말하는 성도를 좋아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이 뻥끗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너희들, 세상에 그 어떤 대단한 일을 하더라도 나는 너희들 너희 신뢰하면서 말씀을 주고 사랑했는데 세상에서 그렇게 살지 않기 바란다. 우리가 세상에 사업을 하고 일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계획을 세우고 하는 것들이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다가 죽음을 눈앞에 둔 우리의 인생의 이 짧은 인생 가운데 우리 인생의 정말 궁극적인 것을 말씀이 성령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사랑의 우린 전도, 말씀 전하는 이 일 실패가 없습니다. 어려움 당해도 하나님 오히려 그 일 때문에 여러분을 사랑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강팍한 사람들의 마음은요, 저 북극이나 남극에 영하 마이너스 삼십 도나 사십 도 되는 사람들 마음처럼 강팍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녹여요? 근데 어떤 분들, 불신자들은요, 마이너스 삼십 도가 아니라 마이너스 한 오 도쯤 되는 분이 있어요. 저는 굉장히 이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인식이요. 불신자에 대한 인식. 다 동일하지 않아요. 제가 전에 부목사 사역을 할 때 벌써 정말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 제가 삼십 대, 사십 대 부목사 할 때는 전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현장에서 정말 우리 수요 전도대 하면서 뭐 한 시간 전도하는데 그때는 뭐 두 시간, 어떤 때는 반나절도 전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전도하다가 잘 될 때도 있었지만 인내해야 될 때가 많이 있었는데 한 번은 전도하는 길가에 풀빵 아주머니가 있었습니다. 무슨 빵이요? 이렇게 자꾸 가끔 질문도 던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루하실까 봐. 대답하는 동안에 아 이렇게 또 <laughs> 설교 쉽잖아요. 풀빵 아주머니 지나가는데 그 아주머니 꼭 전도를 했어요. 예수님 믿으시라고. 그리고 이상하게 전도할 때 되면 배가 고프고 그 앞 지나갈 때는 꼭 풀빵 냄새가 제 코에 이렇게 스쳐 지나가서 제가 풀빵을 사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사 먹게 생겼어요? 안 먹게 생겼어요?
제가 또 먹는 거 그때 좋아해가지고 풀빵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한 번은 먹다가 보니까 저쪽에 집사님 지나가 목사님 전도하라고 왜 풀빵 드시냐고 그러잖아요. 제가 전도하면서 먹는 거라고. 근데 그 아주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불교 신자여서 저는 교회는 관심이 없다고. 와서 풀빵 사 이렇게 드시는 건 좋은데 교회 나갈 생각은 없다고. 근데 제가 전도할 때마다 한 달, 두 달 이렇게 나갔는데 한 달째 되는 어느 날 갔는데 그 풀빵 아주머니, 제가 풀빵 하나 먹고 있는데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교회 나갈 마음은 아직은 없지만 목사님 손에 든 그 전도지 이 풀빵 기계 옆에다가 놓고 가세요. 풀빵 사 먹는 분에게 이거 전해는 드릴게요. 여러분, 이거예요. 있어요. 어떤 영혼이 하나님 말씀 듣고 그 자리에서 회심하여 회개하며 눈물 뿌리고 그 자리에서 구원받는 역사도 있는가 반면에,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때로는 마이너스 삼십 도에서 마이너스 십 도로 옮겨가는 역사가 있어요. 그 마이너스 십 도가 그 풀빵 아주머니 그 후에 제가 다른 사역지로 옮기면서 뵙지는 못했지만 마이너스 오 도, 영 도, 제로 포인트로 갔다가 십 도, 이십 도, 백 도의 끓는 마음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 속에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 야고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형제들 둘둘 묶어서 네 명이 먼저 등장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자 훈련 초급반 할 때 제가 열두 명의 제자에 대한 강의를 했을 때 말씀드렸어요. 네 명의 제자 마치고 나서 그 다음 누가 나옵니까? 빌립. 그리고 그 다음 누가 나오죠? 바, 돌, 빨리 바돌로매라고 하세요. 바돌로매가 나와요. 빌립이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인데 누가복음에 보면 빌립이 은혜를 받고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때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친구에게 갔는데 나다나엘이 마음이 얼어붙어 있는 영하 삼십 도의 마음 같은 사람이에요. 관심 없다고는. 그때 빌립이 뭐라고 합니까? 자, 그래? 그렇다면 와 보라 합니다. 와 봐라. 너가 직접 와서 봐라. 자, 여러분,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죠. 그때 나다나엘을 칭찬합니다. 넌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다. 나는 너를, 너는 나를 처음 보지만 나는 너를 진작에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부터 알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나다나엘의 마음이 변화됩니다. 이스라엘 임금이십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합니다. 자, 그가 누구냐 여러분? 이 나다나엘이, 빌립이 전도했던 마음 얼음장 같았던 나다나엘이, 자, 성서의 많은 학자들은 바돌로매, 빌립 바돌로매라고 할 때 이 바돌로매로 보는 거예요. 마지막 순교 현장에서 피를 뿌렸던 바돌로매, 그가 나다나엘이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 있었어요? 스스로 와보라고 했던 빌립 친구의 그 한마디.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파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또 그런 환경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대상자를 하나님 말씀으로 데리고 오는 것도 저는 말씀을 전파한다는 그 범주에 포함시켜서 전도자라 생각하는 거예요. 왜? 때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한 영혼이 변화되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의 방법과 순리에 맡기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십니다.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지금도 이 세상 곳곳에서 일하십니다. 저는 이번에 티비 방송을 보면서 제 안에 도전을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습니다. 강 목사야, 여전히 너는 우물 안 개구리로 살 거냐? 내가 보낸 아들은 저 골고다 언덕 많은 이들이 보는 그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달려 몸을 찢기고 피 흘리고 죽었지 않냐? 세상 한복판에서. 자, 이 교회가 있어야 되는 곳은 어디입니까? 자, 이 수원종로교회 수원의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의 신앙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공간으로서 수원종로교회 아니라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서 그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 번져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느 한 의사의 간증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오래전 이 의사는 능력이 있어서 개인 병원을 차렸다고 합니다. 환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환자를 치료하고 진료하고 능력도 있어서 많은 환우들이 오는데 저녁이 되면 그 병원의 직원하고 이 돈을 세는 거예요. 얼마의 수입이 들었냐 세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정말 환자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오래전이니까 현금으로 계산했을 때 돈을 세고 있는데 가슴이 덜컥하다. 덜컥. 하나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아들아, 너 돈 벌려고 내가 너 의사 시켰냐? 너 돈 세라고 내가 너 의사 시켰냐? 그때 마음에 너무나 큰 도전이 되고 그때 주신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그 다음 읽어보세요. 시작. 별과 같이. 우리 옆 사람에게 당신이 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별이 되십시오. 여러분, 무엇으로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그 말씀을 신뢰함으로, 그 말씀을 붙듦으로 세상의 별과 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원하시는 그 일을 오늘 여러분이 세상에 파송되어 감당하는 하나님의 소중한 백성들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